What the fuck are you looking at?
Milady.
Oh my. Hey yo, what the fuck?
Let's do this. 포타리님 왼쪽에 세이지 있어요. 조심하세요.
죽겠는데요 이거.
에이.
한테 몸을 던지겠다.
나이스. 아이씨. 아이씨. 야, 형들 그냥 나 라면 먹고 올게.
미친년아. 팥죽이나 먹어. 뭐 라면이야.
나 라면 먹고 올게. 형들 알아서 다 하잖아.
팥죽 뭐 팥죽이나 먹으라고. 뭐 라면이야.
팥죽이 우리 강아지 이름이야 임마.
어, 이거 B죠?
어, 삐삐로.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거기 있어요?
많죠?
안녕하세요.
꽤 깠어요?
감사합니다. 어, 안녕히 계세요. 아! 미드 왼쪽 오메. 바로 가서 그냥 페이드 카 팍 하고 잡음. 어.
아 진짜 훈수 정말 진짜.
저거 훈수야?
이걸 훈수로 훈수라고 봐주시는 거예요?
<laughs> 저거 그냥 그냥 트롤 아니야? 팍 팍.
아, 그, 그게 브리핑이 됐다고? <laughs>
<laughs>
설비.
재핑 재핑 재핑.
잤어 잤어. 이제 몰름. 미드 되지?
뭐야 뭐야 mid mid.
진짜 우리 팀 짱인 것 같아.
그니깐요.
다 잡아 그냥.
어, 고마님이 잡았어야 되는 마지막 그 레이즈를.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잡았어야 되는 걸 다 잡아줘서 짱인 것 같아.
아이 뭐 이 정도쯤이야. 익숙합니다.
그래서 악마님 저한테 불만이 있으시다고요?
에? 포타님 사주세요.
아, 아 와. 와.
혹시 그냥.
아 사줄라 그랬는데.
와.
하하.
어디지?
마지막 라운드 아니지?
아
저거 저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조졌어. 즐겨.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laughs> 괜찮아요. 전판도 이러다가 이겼잖아요. 그죠?
오, 전판이랑 상황이 좀 많이 다르네.
땄어 땄어 땄어.
야, 나, 나, 나 손 잡아줘.
잠시 후.
아하하.
잠깐만 잠깐만.
어째서 어째서 내 손을 잡아주지 못했지?
손... 손을 잡을 수가 없었어.
손을 잡아줘.
떨어졌습니다.
아, 사이퍼 혼자 십칠 킬이네.
우리 킬레 이쁨 삼 이 일.
나이, 나이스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걸 노렸지.
이거 빼는 거 없음? 빼면 안 돼.
이번엔 손 잡아주기.
오케이. <laughs> 아니 그 손 어떻게 잡아줘요? 이거.
배터리 배터리. 나이스.
여기 세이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둘 더 둘 더. 헤븐 둘.
헤븐 레이나 제트. 나이스. 나무 나무. 버키에요 버키.
아 백이십. 아 이 새끼 못 맞겠어.
마이크를 설치했다.
이쪽이야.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궁극기 준비
저 새끼 바이레도.
나이스.
와 세이지 미친놈 아니냐 저거?
아니 버키 하나로 십 킬하는 거
버키 존나 잘 써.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소름 돋아 저 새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같이 하자.
달성.
나이스.
와 이씨.
몸으로 충분하지.
야.
하나씩 잡으면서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보통 새끼들이 아니구만 여기.
고맙다.
나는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 갑니다.
상대 너무 잘해.
저쪽이야.
오! 너무 많아. 메인 다시 파는 중.
네, 터널 조심.
메인에 있어.
포탑 없어졌어.
쏘리. 네이스 오파.
메인.
오? 오.
이거 이거 어떻게 살았지?
뭐야?
마우스패드 광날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살았지?
어디야? 라스트 어디야? 가자! 가자!
라스트, 라스트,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아니 설마 다 앞이야? 뒤에 아무도 없...
다, 다 앞인데. 어? 오! 오? 어? 아, 이겼으면 됐어.
에이스였구만.
네, 이겼으면 됐어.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 알겠?
아, 예, 절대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다. 진짜. 그러지 마세요.
예, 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선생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다 흩어져 있어.
잠시만요. 그러면 어차피 적팀 궁 많으니까.
요루. <laughs> 나이스. <laughs> 녹환 둘. Oh my god. 자, 보세요.
자, 봅니다.
봤어요? 난 못 봤어요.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왜 아니 안 죽는데 이게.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니 이거 어떻게 안 죽었대?
여기 있다.
칼빵 다시 한 번?
칼빵 다시 한 번.
어, 성공! <laughs>
어, 씨발. 저 뭐야? <laughs>